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이 시작될 무렵 친구들과 나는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마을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우리는 평소 무서운 이야기나 공포 체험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유서 깊은 전설로 유명한 버려진 폐가에 방문하기로 결정했다. 이 폐가는 그림자 집이라는 별명으로 더 알려져 있었다. 전에 그곳에 다녀온 사람들 중에는 그 집에서 나오지 못했다는 가끔씩의 소문이 있었다. 우리는 그런 소문을 단순한 전설로 치부하며 아침 일찍 시골 마을로 출발했다. 마을에 도착한 우리는 친절한 할머니가 운영하는 작은 여관에 짐을 풀었다. 할머니는 우리가 그 폐가에 간다는 말을 듣자마자 얼굴이 굳어지며 우리가 그곳에 가지 않기를 강하게 당부했다. 그곳엔 악령이 깃들어 있어요. 들어가면 나오지 못할 수도 있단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말을 웃어넘기고 다음 날 아침 일찍 그곳을 탐험하기로 했다. 며칠 후 드디어 그날이 왔다. 해가 떠오르기 시작할 즈음 우리는 폐가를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폐가는 마을에서 걸어서 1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숲을 지나야 하는 곳에 위치해 있었다. 우리가 숲을 지나자마자 작은 언덕 위에 서 있는 폐가가 모습을 드러냈다. 오래된 목재와 낡은 벽돌들, 그리고 그 위에 자라난 덩굴들이 그 집을 꽉 감싸고 있어 마치 지켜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집 앞에 도착하자 커다란 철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 우리는 조심스레 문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 안은 오래되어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다. 그런 모습이 오히려 소름 끼치게 만들었을 뿐이었다. 벽에는 오래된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사진 속 사람들은 모두 웃고 있었지만 그 잔상에서 느껴지는 섬뜩함은 부인할 수 없었다. 우리가 거실을 지나 방 하나하나를 살펴보던 중 마지막으로 들어간 방에서 우리는 기이한 것을 발견했다. 방 한쪽 코너에 낡고 구슬이 떨어진 오르골이 놓여 있었는데 우리가 가까이 다가가자 그 오르골이 갑자기 혼자서 돌아가기 시작했다. 기분 나쁜 멜로디가 방 안에 가득 차오르며 우리를 긴장하게 했다. 궁금증과 동시에 두려움이 밀려들었다. 그때 우리 중 한 친구가 갑자기 그 방 한쪽 벽을 가리켰다. 벽에는 희미하게 이곳에 오지 마시오라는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이제 할머니의 경고가 생각났지만 이미 늦은 듯했다. 벽을 바라보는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갑자기 떨어지며 우리 몸에 소름이 돋았다. 우리는 서둘러 방을 벗어나 집 밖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집을 빠져나와 다시 언덕을 내려오는 동안 우리는 뒤에서 무언가 우리를 쫓아오는 듯한 기운을 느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볼 용기는 없었다. 숲을 빠져나올 때까지 우리는 쉴 새 없이 달렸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지만 그날 경험한 것은 우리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남았다. 마을로 돌아와 여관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이해한다는 눈빛으로 우리를 맞아주셨다. 그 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런 장소를 찾지 않았고 폐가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거리로 밖에 꺼내지 않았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는 그날 무엇이 우리를 따라왔는지, 그곳에 무엇이 있었던 것인지 알지 못한다. 다만 확실한 것은 그 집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끔찍한 무언가가 존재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오늘도 그 그림자 집은 어딘가에 있을 것이며 새로운 방문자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번잡한 일상 속 지하철은 많은 사람들에게 필수적인 교통수단입니다. 나는 여느 날과 다름없이 늦은 시간까지 야근을 하고 마지막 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는 열차 안에는 저 외에도 몇 명의 승객뿐이었습니다. 대부분 피곤에 지쳐 잠들어 있었습니다. 열차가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기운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곧이어 등골을 타고 올라오는 서늘함이 계속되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몇 칸 떨어진 곳에 웬 여자가 한 사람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 긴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고 있어 표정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그녀에게 시선을 고정한 순간 그녀의 몸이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좌우로 약간씩 흔들리는 그 모습은 마치 기계처럼 일정한 리듬을 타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상황을 애써 무시하려고 했지만 그럴수록 더욱 호기심이 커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녀의 긴 머리카락 사이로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열차가 터널로 들어가며 조명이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번의 깜빡임 끝에 나는 그녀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왠지 모르게 흰색 페인트가 칠해진 것처럼 창백했고 눈은 크기가 달랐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그 순간 나는 고개를 돌리고 싶었지만 이상하게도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때 나는 신호음과 함께 다음 역은 종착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라는 안내방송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역이라는 안도감에 조금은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 여자가 종착역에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열차가 종착역에 도착하자 승객들은 하나둘씩 하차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여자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조심스럽게 승강장을 걸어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이하게도 그녀는 아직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혹시나 그녀가 문제를 일으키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벌써 몇 발자국을 걸어 나간 상태에서 돌아서서 그녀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녀는 그대로 앉아 있다가 서서히 고개를 들어 나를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순간 그녀의 입술이 천천히 움직이며 무언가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겁에 질려 눈을 깜빡였고 순간적으로 그녀의 모습이 사라진 것을 깨달았습니다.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녀는 지하철 내부에도 승강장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나는 몇 주 동안이나 그날의 경험에 대해 생각했고 그 여자의 정체가 무엇이었을지를 집요하게 고민했습니다. 혹시 나만의 착각이었던 것인지 아니면 정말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 비밀스러운 존재였던 것인지 말입니다. 자주 그 종착역에 가 지하철을 타고 늦은 밤까지 기다려보았지만 다시 그 여자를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이후로도 가끔 다른 승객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소문을 듣곤 했지만 확인할 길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나만 알 수 있는 도시의 또 다른 비밀을 담은 채 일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하철에서 만난 혼령의 이야기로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스터리가 존재할 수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오래된 도시의 수많은 사람들 틈에서 누구도 모르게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를 존재들처럼 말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비오는 가을밤, 나는 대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오래된 시골 민박집을 찾았다. 이곳은 한국에서도 손꼽히는 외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낡고 음침한 분위기가 감도는 곳이었다. 우리가 묵게 된 날은 마침 까마귀가 잦은 비명을 지르는 날이기도 했다. 친구들은 우리의 목적이 단순한 여행 목적이 아니라 흥미로운 공포 체험이라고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음을 터뜨렸다. 민박집의 주인 할머니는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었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밤에는 과수원 근처에 가지 말라고 당부했다. 이유를 묻자 그녀는 흐릿한 눈동자로 허공을 응시하며 많은 이들이 그곳에서 무언가를 보았다고들 한다 라고 속삭였다. 그 말을 들은 우리는 섬뜩한 기분이 들면서도 그저 옛날 이야기이겠거니 생각하며 웃어넘겼다. 너무 늦지 않게 저녁을 먹고 우리는 안락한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누었고 시간이 흐르자 모두들 각자의 방으로 흩어졌다. 나와 두 명의 친구는 잠들기 전 잠깐 과수원 쪽을 탐험해 보기로 했다. 이미 두려움과 호기심이 가득 차 있던 우리는 그것이 실제로 고요한 시골의 밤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랜턴과 함께 밖으로 나갔다. 바람 소리에 나뭇잎이 부딪히고 발밑에서는 습기에 젖은 잔디가 사각거렸다. 과수원에 가까워질수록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싸늘함이 스며들었다. 그리고 그때 저 멀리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비가 내리는 소리와 바람 사이로 미묘하게 겹쳐지는 소리였다. 우리는 순간적으로 멈추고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한 친구가 소리가 나는 쪽으로 랜턴을 비추자 짧고 얇은 그림자가 우리의 시야를 스쳐 지나갔다. 우리는 놀라움과 공포에 휩싸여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도망가고 싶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때 또다시 휘파람 소리 같은 바람 소리가 들렸고 그림자는 점점 우리에게 가까워지는 듯했다. 도망가! 라는 한 친구의 외침이 들리고서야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민박집으로 뛰기 시작했다. 끝없는 어둠 속에서 뒤를 돌아보는 것도 두려웠지만 동시에 그것이 더 멀어지기 전에 살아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집 안으로 돌아오자마자 우리는 문을 꽝 하고 닫아걸었다. 숨을 몰아쉬며 서로를 쳐다보았지만 누구도 말문을 열지 못했다. 그 공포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었고 할머니의 경고가 떠올라 소름이 끼쳤다. 방으로 돌아가서도 쉽게 잠들 수 없었다. 불안한 마음에 이리저리 뒤척거리다 어느새 아침이 밝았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따뜻하게 비추었고 마치 무서운 일이 전날 밤의 꿈 같았다. 그러나 화장실에 들어선 순간 전신 거울에 낡고 무섭게 생긴 손자국이 찍혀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 자국은 마치 거친 무언가가 거울 마구 긁은 듯한 흔적이었다. 이 일이 그저 상상 속 무서운 이야기로만 남기를 바랄 뿐이었지만 그날 밤 과수원에서 느꼈던 싸늘한 기운과 벽에 남긴 손자국은 끝내 우리 그룹 모두에게 큰 충격과 두려움을 남기게 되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는 그 민박집에 가지 않기로 하고 할머니의 충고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의 한 젊은 여성이 이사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민지였고 그녀는 도시의 떠들썩함을 피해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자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대체로 친절했고 민지는 곧바로 마을 생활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은 마을 외곽에 있는 오래된 저택에 대해 아무도 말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택은 마을 입구에 서 있었고 음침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처음에 그저 오래된 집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그 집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노인들에게 이 저택에 대해 물어보았지만 그들은 걱정스런 표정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주제를 바꾸려고 했습니다. 유일한 힌트는 마을 서점에서 우연히 발견한 오래된 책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책은 오래전 이 저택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에 대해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내용은 대체로 흐릿했지만 이 집에 살던 가족이 의문의 사고로 모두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지는 이 저택이 이상하게 끌렸고 결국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녀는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 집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택에 들어서자 그녀는 여느 폐가처럼 낡고 먼지투성이일 거라 생각했지만 집안은 놀랍도록 깨끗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최근까지도 살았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탐험을 계속하던 민지는 서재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저택의 마지막 주인의 것이었고 일기에는 이상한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가족이 들었던 밤의 속삭임, 이유 없이 움직이는 물건, 그리고 점점 심해지는 불안감 등이 적혀 있었습니다. 일기의 마지막 장은 두서없이 글자가 흐트러져 있었고 마지막 문장에서 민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들이 날 데리러 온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저택의 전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지는 겁에 질려 서둘러 나가려고 했지만 문이 굳게 닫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이리저리 뛰었지만 어디에도 탈출구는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는 계단 위에서 이상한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형체였지만 윤곽이 불분명했습니다. 그림자는 천천히 민지를 향해 다가왔고 민지는 공포에 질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자가 가까워질수록 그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슬픔과 고통, 원한으로 이루어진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림자는 민지에게 어떤 해를 입히지 않고 그저 그녀를 지나쳤고 그 순간 민지는 꿈이라도 깨어난 듯 문이 열렸습니다. 민지는 비틀거리며 저택을 빠져나와 다시는 그곳에 돌아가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후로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 집에 대해 묻지 않았고 오히려 그저 시간이 흘러 마을에서의 생활에 충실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밤이 깊어질 때 그녀는 여전히 저택 쪽에서 들리는 속삭임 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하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어떤 것들은 너무 깊이 파고들어선 안 된다는 것을, 산자의 세계에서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가 여전히 그곳에서 잠들어 있다는 것을.